가디건이고요. 요렇게 어, 어, 그레이색이에요. 그레이색에다가 레터링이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두께감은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입으시기 괜찮아요. 음. 가단이 육십 나오고요. 총장이 육십이, 가단이 육십, 총장이 육십이, 칠십칠까지 가능하시고요. 요렇게 예, 괜찮, 정신사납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밑에를 좀 단색을 입으시면 이렇게 정신사납지 않아요. 요거 요렇게 제가 피팅을 한번 해드릴까요? 칠십칠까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팔로우 감사해요. 마니아님 어서오세요. 가격, 이거 가격이요. 잠시만요. 설명 언니 조금만 더 듣고. 가격이 뒤에 있어요. 지금 여기 뒤에. 제 뒤에 있어서. 네네. 미니아, 미니아님. 미니아님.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안경을 써도 잘 안 보여요. 요렇게. 그러니까 오부터 슬림할수록 더 이쁘거든요. 이거는. 이런 느낌 나옵니다. 음. 네네. 감사해요. 음. 상태도 정말 라벨은 없는데요. 상태 정말 좋습니다. 보풀도 하나도 없고요. 이거 싱크로 갈게요. 음, 틱톡하고 지금 유튜브하고 같이 진행하고 있어서 이거, 이거 육 번으로 가고요. 육 번으로 가고 이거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만 팔천 원. 저요 먼저 하는 쪽으로 드립니다.